아, 안녕하세요. 어, 전에 정말 한참 전에 은미쌤이 그 십이월 구 일에 <laughs> 질문하신 건데 이제야 제가 답을 드리네요. 이 clothes라고 써져 있잖아요. 첫 번째 문장의 마지막 clothes는 이불도 clothes로 표현을 하나 봐요. 그런 게 있어요. 어, 이거를 한번 찾아볼게요. 그래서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뭐 이렇게 킨들에서 예를 들어서 전 sob으로 찾았거든요. 근데 뭐 여러 clothes를 찾을 수도 있고 그렇겠죠. 어쨌든 찾았어요. 그래서 with a sob, she hastily discarded her garments. 막 울면서 흑흑흑 울면서 재빠르게 되게 서둘러서 자기 옷을 벗, 벗고 음, 버렸다는 게 벗었던 put on the skimpy nightgown. 여기에서 되게 좋은 게 있어요. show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건 <laughs> 지금 설명하려는 clothes가 아니지만 그 이게 fewer hints에서 more hints로 가면은 점점 이렇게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clothes에 대해서는 안 나오죠. 어, 이거는 킨들의 그 Word Wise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에 킨들 앱에도 당연히 있고요. 스마트폰에 깔을 수 있는 킨들 앱에도 있고 그리고 그 흑백의 그 킨들 그 reading 기계 있죠. 킨들 리더기. 거기에도 있어요. 이 기능이 있고 물론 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기능인지는 알겠죠. 조금 어, 그래도 어려울 것 같은 그런 어, 단어를 이렇게 영영으로 설명을 해주는 곳이에요. 그래서 예, 그러면 그냥 이 상태에서 볼게요. 그래서 put on the skimpy nightgown and sprang into bed where she burrowed face downward into the pillow and pulled the clothes over her head. 뭐 이걸 다 해석할 필요는 없을까요? Skimpy 어, 아까 여기까지 했고 garments까지 했고 put on the skimpy nightgown. 근데 되게 꽉 짜, 짜, 쬐이는 좀 이렇게 되게 짧고 작고 약간 그런 거 가리키는 거죠. Skimpy, very small in size or amount라고 돼 있으니까 사이즈로 이렇게 그 마릴라가 그 <laughs> 만들어주는 옷 스타일 있잖아요. 찌고 뭐 풍성하지 않고. 근데 이제 잠옷을 입고 쬐는 잠옷을 짧고 이렇게 꽉 조이고 딱 몸 딱 맞는 잠옷을 sprang, spring의 그거니까 spring의 그 과거형이니까 침대로 막 이렇게 평 뛰어들어가서 where she burrowed face downward 그 to dig a hole 이렇게 돼 있는데 구멍을 파더라고 되는데 근데 얼굴을 이렇게 얼굴 아래로 하고 어, 뒤, 뭐, 뒤통수를 대는 게 아니라 베개에다가 이렇게 얼굴을 파묻고 into the pillow 파묻고 그리고 pull the clothes over her head라고 돼 있잖아요. 이제 오늘의 핵심 문장이었던 pull the clothes에서 clothes. 예, 그래서 이게 뭐 이불이나 약간 그런 뜻이 있다고 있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예, 맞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 좀 배운 뭐 clothes, clothes 그런 거 있잖아요. cloth, clothes 이런 거 생각해 보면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한번 제가 찾아볼게요. 먼저 이렇게 clothes meaning 해서 찾아봤어요.
Clothes.
그럼 clothes고요. 여기에서 보면은 딱 두 번째 뜻이 나오잖아요. 입는 옷 말고 bed clothes. 예. 침대에서 이렇게 쓰는 그런 거 있잖아요. 침대에서 쓰는 그런 어 근데 한국어로 <laughs> 좀 이게 약간 한국어로 좀 모호한 것 같아요. 예, 한국어로는 조금. 그래서 어, 사전 찾는 법을 지난번 바로 오늘 올려드린 동영상에서도 가르쳐 드렸지만 좋은 사전을 일단 예, 찾는 게 되게 중요하고 어, 또 하나는 안 나오네요. 한국어 사전에서는. 그런 좋은 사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하나는 그런 사전을 보더라도 사실 조금 이 번 뜻, 삼 번 뜻 내지는 오 번 뜻, 육 번 뜻까지도 잘 찾아낼 수 있는 그거에 맞는 그런 눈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여기서도 바로 clothes 하면은 나오고 여기에는 제가 찾는 뜻이 유감스럽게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더 자세히 보기를 봐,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계속 그냥 옷이라고만 나와요. 용례가 나올 수도 있지만 보통 캠브리지 사전을 찾으면 되게 적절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게 적절하지 않았어요. 그럼 또 어떤 걸 찾아볼까? 제가 미리 찾아놓은 게 있거든요. 음, dictionary 닷 컴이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는 확실히 나와요. Garments for the, garments for the body 있잖아요.
Clothes.
그러니까 옷, 옷 나오는데 뭐 wearing apparel 뭐 그런 거 나오는데 이 번 뜻 보세요. 바, 바로 bed clothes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 침대에서 쓰는 이불 같은 거. 예. 근데 그냥 단순히 이불이 아니라 coverings for a bed as sheets and blankets, bedding. 그, 그 호텔에 가서 자보면 그 서양식의 그런 침구가 어떤 형식으로 돼 있는지 알 수 있잖아요. 뭐 매트리스 있고 그리고 매트리스 커버가 맨 처음에 있어요. 근데 그 위에 까는 천이 한 개나 두 개 있고요. 그리고 또 되게 얇으면서도 그냥 되게 단순한 그 bedding 뭐 밝은 색이 흰색이면 그런 그 세트로 이렇게 돼 있는 그게 있는데 아마 분명히 그 집에도 그런 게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음 조금 더 약간 덧붙여서 잔소리는 아니고 얘기를 하자면 그 사전을 이렇게 찾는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떤 사전을 도대체 그러면 찾으면 좋은가 그거에 대해서 되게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어 제가 그냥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일단 Gary's Dictionary Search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어와 영어의 그런 다양한 사전들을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놓은 garrishome dot net이라고 해가지고 찾을 수 있는 게 있는데 뭐 네이버도 있고, 근데 여기에 나와 있는 이제 사전들 몇 가지가 그래도 굉장히 어 제가 생각할 때 좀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전들이라서 이게 어, 엘도스 그리고 OLD, 뭐 COD, CALD, ML, MWL 이런 게 약자긴 약자인데요. 또 다른 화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떤 거를 이렇게 찾게 되냐면 List of Online Dictionaries 했어요. 그래서 음, 완전판은 아니지만 제 생각에는 그래도 괜찮은 dictionary들이 어, 이런 게 있는데 거의 동의해요. American Heritage는 비추. 이거는 왜냐하면 조금 더 복잡하고 영영사전인데 어, 글씨도 많고 그래요. 콜린즈 괜찮아요. 콜린즈 추천하고요. Collins Online Dictionary 추천하고요. dictionary dot com 괜찮고요. 음, 제가 동그라미 칠게요. 네, 콜, 콜린즈 괜찮고요. dictionary dot com 괜찮고요. Merriam-Webster Online, Oxford Online, Oxford Advanced 예, 다 괜찮아요. Oxford Advanced, Cambridge, Longman, Macmillan 이거 괜찮은데 사실은 더 쉬운 dictionary를 고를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어려운 걸 하나 하면은 이번에 이제 저희 Anne of Green Gables는 조금 어려운 단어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되게 영어 학습자 사전에 쉬운 거로는 조금 충족이 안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lifehack dot org에 있는데 여기 있는 열 개를 다 동의하는 거 아니고 다 원어민 아닌 학습자한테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전 Wiktionary도 추천하고요. 이제 구글 Dictionary도 당연히 괜찮아요. 제가 좀 전에 clothes 찾아봤던 것도 구글 Dictionary 뭐 그냥 예, 괜찮은 것 같아요. dictionary dot com 괜찮고요. The Free Dictionary도 괜찮아요. 그리고 당연히 Merriam-Webster는 웹스터 사전이니까 유명하니까. 그리고 제가 보여드린 이번에는 제가 예문이 적절하지 않아서 clothes는 안 가져왔는데 제가 오늘 그 동영상에서 다른 동영상에서 보여드린 어, Merriam-Webster Core Dictionary 있잖아요. 영영한 사전 앱으로 나와 있다는 거 칠, 팔천 원짜리 그것도 이거에 base된 거니까 괜찮아요. 캠브리지도 괜찮아요. 이름 많이 들어봤잖아요. Visualwords도 되게 재밌는데 Visualwords는 이제 단어 간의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건데 그냥 여기까지만. 그리고 어, dictionary에 대한 거 이렇게 맛만 보여주고 또 <laughs> 말을 안 하면 좀 안 되긴 하는데 또 어느 정도까지 얘기하는 게 더 좋을지 너무 많이 가는 게 아닐까 싶은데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그 어떤 거를 이렇게 일단 온라인에서 찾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온라인에서 찾아서 제대로 된 사전을 찾는 게 중요하고 어, 조금 힘들지만 영영한 사전을 좀 찾아보시라는 것과 아니면 영영 사전도 좀 이용하라는 거, 그런 거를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어, 또 dictionary를 찾을 때 음, 하나만 찾는 게 아니라 뜻이 일 번 뜻이 아니라 뭐 일 번 뜻, 이 번 뜻, 삼 번 뜻, 오 번 뜻, 육 번 뜻까지도 가끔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좀 잘 볼 수 있는 눈을 갖는 게 중요한데 그게 금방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대개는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그런 어, 번역본을 일단은 믿어보고 번역본이 틀렸을 가능성도 좀 생각해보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N책 같은 경우는 워낙 유명한 번역본이 많이 나와서 오류가 좀 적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검토를 해봐야 되지만요. 감사합니다.